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준석이 대선 본투표 하루 전날 사실상 이재명 도우미 성격의 헛소리를 했습니다. 이준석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세밀한 조사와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김문수 후보는 이미 대선에서 분명히 졌다고 주장하면서 그에게 던지는 표는 윤석열, 전광훈, 황교안을 면책하고 살찌우는 표이자 범보수 진영의 변화가 아닌 기득권을 수호하는 표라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이준석의 이 같은 싸가지 없는 주장에 대해 김향훈 변호사, 노환균 전 대한의사협회장, 오세라비 작가, 김소연 변호사 등 자유파 진영의 각계 인사들이 잇따라 이준석을 통렬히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준석은 김문수 후보는 이미 분명히 졌다. 단일화 여부에 관계없이 어떤 방식으로도 이길 수 없다고 말씀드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다 선언한 뒤 물러난 두 후보를 보시라며 하나는 윤석열 탄핵에 끝까지 반대한 자유통일당 후보, 다른 하나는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 허우적대는 황교안 후보라고 주장하면서 이 난감한 연합체에게 던지는 표는 민주주의를 두 번 죽이는 사표라고 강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 이야기는 지한테 던지는 표가 사표가 아니고 김문수 후보에게 던지는 표가 사표라는 이런 사특한 주장을 늘어놓은 것입니다. 앞서 박근혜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를 지낸 황교안 무소속 후보는 전국 대부분의 사전투표소에 배치한 3,600여 명의 참관인들을 통해 이번 대선 사전투표 과정에서 대리투표나 투표지 외부 반출 등 수많은 선거관리 문제점을 밝혀낸 뒤 자유우파 진영의 표분산을 막기 위해 사전투표가 모두 끝나고 본투표가 실시되기 이틀 전인 지난 1일 후보직에서 전격 사퇴했습니다. 황교안 후보는 후보직을 사퇴하면서 김문수 후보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선언해서 많은 국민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이처럼 김문수 후보에게 투표하지 말라고 주장하면서 저무는 보름달이 아니라 차오르는 초승달에 압도적 지지를 보내달라면서 대한민국의 미래, 보수의 생존, 젊은 세대의 희망을 위해 여러분의 결단을 부탁드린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 이 이준석의 마지막 말을 들으면서 메시꺼운 분이 많을 겁니다. 이준석을 차오르는 초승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준석을 대한민국의 미래자 무슨 보수의 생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이준석 같은 자가 대한민국 보수의 미래라면 한국 보수는 진짜 희망이 없는 겁니다.
이처럼 이준석이 김문수 후보와의 단일화를 거부하는 것을 넘어 대선 하루 전날 김문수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 황교안 총리, 전광훈 목사 등에 대해 사실상 오물을 퍼부은 궤변에 대해 자유파 진영의 각계 인사들 사이에서 잇따라 통렬한 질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향훈 변호사는 김문수와 이재명은 과거 업적 자랑으로 과거팔이 하는데 이준석은 미래를 논하고 있어 믿을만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 당연하다. 이준석은 나이 40이 되도록 이루어 놓은 업적과 국가경제에 기여한 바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군대도 안 갔고 결혼도 출산도 안 했고 사업체를 일궈 경제에 기여한 바도 없다. 대리 과장으로 프로젝트 성공해 본 것도 없다. 해놓은 일은 국힘당 대표되어 내부 분란 일으키고 개혁신당 만들어 세상 시끄럽게 한 것밖에 없다면서 주딩이만 살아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또 이준석이 단일화 안하고 버팅기는 이유, 지지율 10% 넘어야 국가보조금이 유지되니까 10% 밑으로 나오면 지 돈 다 꼬라박아야 함. 말로는 이재명 욕하지만 사실은 지 돈 나갈 거 아까워서 10% 넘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라고 따끔한 일침을 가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설명해 드렸습니다마는 대선에서 15% 이상을 넘으면 선거비용을 모두 국가에서 보전받습니다. 또 10%를 넘으면 절반을 보전받습니다. 그러나 10%가 안 되면 국가에서 선거보조금을 지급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은 10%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선거비용을 보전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10%라도 어떻게 받아보려고 지금 저런 해괴망측한 소리를 지껄이고 있다는 게 김향훈 변호사의 따끔한 지적입니다. 김 변호사는 또 이준석에 투표하는 놈들은 패배주의자이자 이재명에게 날개 달아주는 놈이라면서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선거에 이런 양아치가 나온 적은 없었다. 기호 1번, 기호 4번, 다시 말해서 기호 1번인 이재명과 기호 4번인 이준석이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런 양아치가 나온 적이 없었던 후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또 이준석의 행태를 어차피 진 선거니까 나한테 한 푼 줍쇼 이런 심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노환규 전 대한의사협회장은 이준석의 행태를 다음과 같이 비판했습니다.
참고로 한국에서 지금 의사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이른바 의대 대폭 정원 이 문제 때문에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대단히 비판적으로 돌아선 그런 의사들이 많습니다. 원래 의사들이 보수 우파 성향의 의사들이 많았는데 윤석열 의대 대폭 정원 이 문제로 지난 총선에서 거의 대부분이 윤석열 정부로부터 돌아서서 그중 상당수는 비례대표 1번에 여자 의사를 배치했던 개혁신당 이준석 당의 지난 총선에서 상당히 많은 표를 줬습니다. 이준석이 당선되고 또 이준석 당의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나온 것도 의사들 중에 상당수가 윤석열 정부의 반감을 가지면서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 대신 이 개혁신당 쪽에 표를 던진 원인이 컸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노환규 전 대한의사협회장은 다음과 같이 이준석을 비판합니다. 이준석은 단일화를 거부하면서 본인이 승리할 것이라고 외쳤었다. 그런데 대선일이 코앞으로 다가오자 세밀한 조사와 데이터 분석에 의하면 김문수 후보는 이미 분명히 졌다며 단일화 여부에 관계없이 어떤 방식으로도 이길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 어차피 나뿐 아니라 김문수도 이재명을 이길 수 없다고 말을 바꾼 것이다. 그리고 선거 비용을 보전받기 위해 이재명 표가 아닌 김문수 표를 구걸하고 있다. 후보자는 선거에서 10% 이상 득표하면 비용의 절반을, 15% 이상 득표를 하면 선거운동에서 사용한 비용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 세밀한 조사와 데이터 분석을 믿는 인간이 김문수의 패배는 확신하면서 자신의 패배는 일찌감치 확신하지 못했었나. 알았다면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친 것이고 몰랐다면 멍청한 것 아닌가. 정치인의 말과 행동은 평생을 따라다닌다. 이번 대선에서 이준석이 보여준 말과 행동도 마찬가지다. 단일화를 하지 않은 것까지는 용서될 수 있겠지만 일찌감치 패배를 단정하고 김문수를 공격함으로써 이재명을 돕는 행동은 용서될 수 없다. 너는 그냥 유승민이다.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또 좌익 페미니즘과 싸워온 여성 작가인 오세라비 작가는 이준석, 이재명에게 선처 구걸하는가, 이준석 찍으면 말 그대로 사표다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이준석에게 끝까지 일말의 후보 단일화 기대를 버린 건 아니었다. 아마 다들 그런 심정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 이준석의 포스팅을 보고 측은하다는 마음이 든다. 이준석은 어떻게 될까? 속된 말로 개같이 멸망할까? 수십억 선거 빚더미. 이준석은 선거 공보물에 부모 재산은 고지 거부했다. 남은 건 선거 빚이다. 부모가 재력이 있다면 갚아줄까?
분명한 사실은 대선 후 개혁신당은 더욱 쪼그라들 것이다. 민주당은 이준석 의원 제명안을 거론했다. 실행에 옮길지 모르나 만약 제명안이 제출되면 통과 가능성도 있다. 국회의원 제명 정족수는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 찬성이 필요하니까 국민의힘 의원 최소 7, 8명만 찬성하면 국회 통과된다. 이준석에게는 대선 후 어떤 상황에 놓일지 모른다. 좌파 유튜버를 보면 이준석 성토가 상상을 초월하는 걸 보면 벼랑 끝 신세다. 지난 대선에서 정의당 심상정은 2.37% 득표했다. 심상정은 이후 정계 은퇴했다. 추측컨대 이준석은 심상정보다는 더 높지 않을까 싶다. 약 5% 득표 안팎 예상한다. 이준석에게는 후보 단일화 기회가 있었다. 김문수 후보는 5월 29일 밤 11시 국회의원회관에서 이준석을 기다렸으나 불발됐다. 이준석에게는 김문수 후보가 뒷일을 도모하기에 적합한 인물이었다. 적어도 김문수 후보는 이준석과 부딪혀서 쌓인 앙금은 없지 않았나. 이준석은 다 걷어찼다. 못 먹어도 고. 그러나 후과는 비참할 것이다. 만약 국민의힘이 싫어서 이준석에게 사표가 되더라도 투표하겠다는 청년 유권자가 있다면 유일한 한 표 행사를 대한민국이 괴물 독재국가로 추락하는 데 막아주기를 간청한다. 만약 이재명 총통 독재국가가 된다면 무엇보다 젊은이들이 가장 타격을 입는다. 나이든 사람들이야 죽으면 그만이지만 이 땅에서 오래 살아가야 할 청년들에게는 치명적이다. 이렇게 오세라비 작가가 밝혔습니다. 또 김소연 변호사는 이준석이 지금까지 보여왔던 분탕질의 역사를 설명합니다. 이준석이 오늘 악담 퍼붓고 똥물 끼얹은 상대 황교안 대표님, 이준석이 악랄하게 뒤통수 치고 조롱한 정치권 어른들을 세어보면 그 이재명 측근 사망자 수랑 비슷합니다. 김종인, 홍준표, 명태균 빼고 다 욕설에 가까운 배설과 능욕을 퍼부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부터 손학규 대표님, 안철수 의원님, 친구 아버지 유승민도 사실상 잡아먹었고 무엇보다 윤석열 대통령께 어떻게 했는지 다들 기억하시죠? 이 녀석은 정치권뿐만 아니라 자기 스폰해주고 접대해준 기업인들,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나 청담동 주식부자 이진 등에게도 이들이 사법위기에 처하면 바로 손절하고 악담을 퍼붓습니다.
그래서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도 처음에는 그 어떤 진술도 하지 않으려 했고 실제로 검찰에서 사건 당시 리스트에 대해 확인하려 했을 때도 일체 함구하고 모든 것을 지고 구치소에 들어간 건데 이준석이 김성진 대표 성상납건이 불거지자 김 대표를 사기꾼이라 표현하며 짓밟았기에 김 대표가 김소연 변호사 통해서 꼭 진술하고 싶다고 한 것이고 추가 증거와 진술이 다 드러난 것입니다. 정치를 논하기 이전에 인간적 신뢰와 인간성이 사람 됨됨이가 너무 밑바닥이라 이준석은 정치는커녕 상식적인 사회생활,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는 것조차 못할 것임을 저는 2019년 이준석과 그 아류들을 직접 경험하고 진작 알았습니다. 앞으로 정치권에서 이준석을 조금이라도 두둔하는 자들은 이준석 황금폰에 약점 잡힌 룸 동지들로 간주하면 될 듯합니다. 이 친구 진작 정리했으면 박근혜 대통령님도 윤석열 대통령님도 모두 지금과 같은 고초를 겪지는 않았을 거라 단언합니다. 빨리 정리해야 합니다. 이준석뿐만 아니라 그 꼬붕들도 이렇게 이른바 이준석 저격수, 아주 1급 저격수로 불리는 김소연 변호사가 이준석의 저질스러운 행태를 통렬히 비판했습니다. 한편 조금 전 김소연 변호사의 글에서 나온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는 최근 김소연 변호사를 통해서 이준석이 김성진을 고소 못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입장문을 밝혔습니다. 이준석은 자신에 대한 성접대가 허위라고 우기면서도 정작 김성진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준석이 김성진을 고소하려면 허위사실 적시가 아닌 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해야 하는데 그러면 성접대를 인정하는 꼴이 되고 어거지로 허위사실 적시 고소라도 했다간 김성진이 무혐의를 받으면 그 또한 이준석이 전속력으로 부메랑을 자기한테 던진 격이 되다 보니 결론은 고소를 못하는 것입니다. 반면 김성진은 이번 5월 이준석을 허위사실 명예훼손 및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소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성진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준석아, 너 자꾸 뒤집어 씌운다는 식으로 짓거리던데 네가 비집고 스스로 들어가고는 누가 씌운다고 그러냐. 그 어려운 걸 네가 해내고 있음을 한때 친구로서 알려준다. 이렇게 이준석에 대한 소위 성상납 의혹의 반대편 당사자인 김성진 아이카이스트 대표가 일침을 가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대선 본투표에서 이준석에게는 한 표도 줘서는 안 됩니다. 우선 철저히 저질입니다. 젊은 애가 저렇게 저질인 애가 드뭅니다. 그리고 지금 김소연 변호사가 밝혔듯이 이때까지 이준석과 인연을 맺은 자유파 보수파 진영의 정치인들은 대부분 이준석에게 거의 오물을 뒤집어 썼습니다. 썩어도 아주 철저하게 썩은 그런 사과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준석입니다. 혹시라도 이준석에게 표를 줄 생각을 한 분이 있다면 김문수 후보에게 표를 몰아서 이재명과 맞서게 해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